네 동아프리카가 4 0년 만에 최악의 가뭄을 겪고 있습니다. 이 지역의 유목민들은 흙탕물 가득한 우물 하나에 의존하며 위태로운 삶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진호 기자입니다. 케냐 북부에 사는 유목민족 삼부루족이 구덩이에서 물을 길러 가축을 먹입니다. 뿌연 흙탕물이지만 그나마 이 우물이 삼부루족을 먹여살리는 유일한 생명줄입니다. 아, 케냐와 에티오피아, 소말리아 등 이른바 아프리카의 뿔지역 국가들이 40년 만에 최악의 가뭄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4년 동안은 우기의 비가 거의 오지 않았습니다. 유목민들의 가장 중요한 재산이자 생존 수단인 가축도 줄줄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2주 만에 30마리의 가축을 잃은 사람도 있습니다. 가축을 먹일 길이 없어 내다 팔려고 해도 비쩍 마르고 병든 가축을 제값에 사갈 사람은 없습니다. 최고 7만 케냐실링까지 받았던 소가 지금은 1,500케냐실링만 받아도 다행입니다. 워이어이니 <목소리> 가뭄으로 부족 사이의 갈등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삼부르족은 지금은 사이가 나쁜 보라나족과 우물을 함께 쓰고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얼마 남지 않은 물을 두고 쟁탈전이 벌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유일한 희망은 지하수입니다. 영국의 한 연구기관에 따르면 아프리카에는 최소 5년 동안의 가뭄을 견딜 수 있는 지하수가 매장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기술과 돈이 부족해 지하수를 충분히 이용하지 못하고 있어 탐사와 개발을 위한 자금 지원이 절실합니다. 월드뉴스 정진호입니다.